세상에는 절대적 진리 그리고 정답이라고 명확히 정의 내릴 수 있는 것이 생각만큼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답이 명확히 있다고 생각하는 수학과 과학조차도 새로운 이론과 법칙이 발견되면 무너지는 경우가 있는데, 하루에도 몇백, 몇천 개의 이슈가 발생되는 투자 시장은 더더욱 정답이 있을 수 없겠죠. 제가 이 말씀을 갑자기 드리는 이유는 최근에 코인만랩 승률이 워낙 좋았고 3일 전에 영상으로 정리드렸던 그린 비트코인조차도 현재 2.7배가 상승된 채로 가격이 유지 중이고, 다음 주 내로 중앙화거래소 상장 그리고 추가 상장이 결정되어 있어서 코인만랩이 소개한 코인은 무조건 2배 이상은 수익 본다는 감사하지만 꽤 위험한 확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가끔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코인 소개를 빨리 해달라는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셔서 다음 코인 소개를 드리기 전에 이 말씀을 반드시 드리고자 가볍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저는 직업이 유튜버인 전업 유튜버이자 전업 투자자입니다. 저는 이 일이 직업이기 때문에 반드시 많은 사람들이 제 영상을 더 많이 보고 구독자를 늘려야만 먹고 살 수 있고, 구독자를 꾸준히 늘리는 가장 확실하고 유일한 방법은 제가 전해드리는 각종 소식과 코인 정보가 여러분의 투자 성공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도록 준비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코인만랩 채널은 남부럽지 않게 공부하고 준비해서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되는 코인들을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리지만, 당연히 제가 소개드린 코인 가격이 상승되지 않을 확률 또한 있다는 것을 꼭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만랩 채널의 역할은 소개한 프로젝트의 가격 상승 보장이 아닌 충분히 승산 있는 코인을 선별하고 재단과 꾸준히 연락하고 일부 유튜버들과는 달리 투자 위험 고지를 강력히 언급하고 좋은 소식이던 나쁜 소식이던 의미 있는 이슈가 발생되면 더블 체크 및 크로스 체크를 통해 정확한 소식을 전달하는 역할에 충실한 것이 이 채널의 역할입니다. 사실 위에 언급한 것들을 꾸준히 그리고 열심히 하면 투자 승률은 자연스럽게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코인만랩이 지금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 싶은데요. 지난 라방 때 언급드렸던 바와 같이 새로운 코인 소개는 스코티 AI와 도지코인 20의 각종 질문들이 어느 정도 줄어들 때까지는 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다행히 스코티 관련해서는 더 이상 질문이 거의 없으시고 도지코인 20의 경우 아직도 판매가 되고 있어서 아직 질문이 적잖이 있으니까 제가 소화할 정도 수준까지 안정화가 되면 좋은 프로젝트를 물고 와서 또 한 번의 기분 좋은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찾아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코인만랩이 성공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떡상할 코인을 꾸준히 물어오는 것이라는 걸 잊지 않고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